책과 인생 이야기 함께하는 인생책방, 오늘 모실 주인공은요. 교수로 총장으로 삼십오 년 동안 교육 현장에서 활약하신 분입니다. 교육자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한 국민의힘 김대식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국민의힘 초선 의원 대표를 맡으셨대요.
예.
반장 같은 거죠.
예. 예.
거기서 뭐 초선 의원 공부 모임을 이끌어 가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공부는 이제 그만하셔도 되지 않나 <laughs> 싶은데 공부에 진심이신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공부는 아주 평생 해야 되고, 우리가 요번에 이제 국민의힘 사십사 명의 이제 초선 의원들이 이렇게 국회에
네. 네.
네.
입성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각 분야에서 아주 기라성 같은 분들이죠.
음.
그 한 분야에. 이런 분들을 간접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기후 문제는 기후 문제에 대한, 그 다음에 반도체 같으면 반도체 문제, 그 다음에 물 문제 같으면 물 문제, 이런 그 에이아이 같으면 에이아이, 그 다음에 경제, 뭐 이런 것을 다 각적으로 우리가 아, 듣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 한 분이 하면은 사십사 명이 계속해서 하면은 마흔네 개의 테마를 다 공부할 수 있잖아요.
네. 와, 한 분 한 분이 교과서인 거네요.
그렇죠. 어, 그렇죠.
와.
움직이는 이제 교과서가 되는 거죠.
야, 거기 가서 한번 듣고 싶은데요.
예, 언제든지 오세요. 언제든지 오세요.
공부하러 가야겠다.
<laughs> 네.
예, 예, 꼭 한번 오세요.
네네.
그러면은 그 초선 의원 모임의 대표시잖아요. 그것도 반장 선거 한 건가요?
예, 예. 그렇죠. 뭐 선출해가지고 뽑았죠.
와! <laughs> 그러시군요.
예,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 의원님 명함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 예, 여기 보십시오.
오, 가져오셨어요?
저, 저는 언제든지, 여는, 어, 사상 구민 부산 시민의 영업사원 김대식입니다.
네.
그러니까 좀 가깝게 느껴지긴 하네요, 의원님.
이렇게
아니, 뭘 파시려고요? <laughs> 네.
제가 지역구가 사상구니까 사상구와 부산, 아, 시의 현안 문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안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는데 제가 앞장서겠다 하는 의미가 많이 담겨져 있죠.
음. 네.
예.
영업사원처럼 발로 뛰겠다.
그렇죠. 예. 예.
그러시군요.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의원님이신데 우리 김대식 의원님의 인생책이 궁금합니다.
예.
바로 이 책을 들고 오셨는데요. 세종국가경영연구원 박현모 교수의 세종처럼입니다. 어떤 책인지 만나보고 올까요? 국가의 최고 경영자이자 리더로서의 세종을 분석한 세종처럼. 소통과 헌신하는 모습, 모두의 반대에도 끝까지 설득해서 이끄는 추진력 등 오백 년 역사를 뛰어넘는 세종대왕의 리더십을 보여주는데요. 세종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한국형 리더십의 조건을 만나봅니다.
네, 이 세종처럼을 인생책으로 선정해 주셨는데요. 세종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워낙 좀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 속에서 우리가 아, 참 본인의 멘토, 아, 본인이 닮고 싶은 인물, 그다음에 우리가 존경하는 인물 이렇게 들 수 있잖아요.
음. 네.
저는 딱 두 명을 들 수 있는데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인데 에, 왜 세종대왕이냐?
오.
저는 어, 지도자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미래를 볼 수 있는 혜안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본인만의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중에 한 분이 저는 아, 세종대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분이 가장 제일로 어, 꼽은 게 소통이었어요.
네. 음. 오.
소통과 섬김. 나는 국회 들어가면은 여야 아, 통합, 소통, 화합의 정치를 하겠다. 우리 국민들을 위하는 정치 이걸 해보겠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세종처럼 수많은 책이 있지만은 이 세종처럼 이래서 이 책을 선정하게 됐죠.
음. 아. 네. <laughs> 저도 세종대왕 너무 존경해가지고 한글날 결혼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진짜?
어.
네, 그리고 저희 첫 아이의 태명이 이도였어요.
아, 이도였구나.
<laughs> 세종대왕처럼 멋진 인물로 자라라라는 마음으로.
어. 야, 예, 예.
그래서 저희 남편이 늘 하는 말이 이 아이가 뱃속에서 가부좌 틀고 앉아있을 것 같다.
음. 아, 아, 아.
<laughs> 대왕의 이름이니까
음.
예.
이랬는데 그만큼 저도 존경을 하거든요. 아니, 두 분은 이 책 어떻게 읽으셨어요?
저도 세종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훈민정음 웃음까지도 만들었어요.
예.
개그, 저만의 개그.
오.
아.
<laughs> 훈민정음 웃음.
예.
예, 근데 이 후- 세종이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우리가 많이 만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조선시대에 이런 왕이 있었을까.
음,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다시 한번 책을 감탄하면서 읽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작가님 어떠셨습니까?
전 솔직히 요즘에 어떤 위대한 인물을 바탕으로 뭐 책을 쓸 기획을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요즘 시대 존경할 만한 롤모델이 별로 없다 보니 롤모델을 좀 세우자.
음.
근데
음.
그렇습니다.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 약간 힌트가 없었어요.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아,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야, 얻었네.
음.
그러니까 세종대왕의 여러 가지 장점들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해가지고
오. 어.
오.
지금으로 보면 무슨 경영 무슨 경영 해가지고 탁 놨더니 현대인들이 보기에도 좋고 쏙쏙 눈에 박히더라고요.
어. 어. 야.
하나 얻었습니다.
음.
아.
<laughs>
얻어가네.
네, <laughs>
무겁게 가세요.
예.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네. 우리 김대식 의원님의 책과 인생 이야기 이제 키워드를 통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볼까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말씀하신 대로 소통의 리더십입니다. 즉위 후에 처음 한 말이 이 얘기라고 하죠.
의논하자. 야, 내가 하니까 따라와라. 이게 아니라 의논하자. 아, 너무 울림이 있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 그런 만큼 겸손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영의정이라든지 좌의정, 우의정 이렇게 병조판서 그때는 이제 이렇게 할 때 아, 나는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니 여러분들이 의논해가지고 아, 좋은 사람을 천거를 해라.
음. 음. 오.
그러면 내가 선택하겠다.
네.
이런 정도로 아, 소통 어, 그리고 이 자기 부하들, 신하들, 그리고 백성들을 이 섬김의 정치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삼국지를 읽고 그 방대한 책을 읽고 거기에서 두 글자로 아, 축약을 해봐라. 다 읽고 그러면은 전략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음. 전략. 오.
그 다음에 이제 성경 삼구 이십칠, 육십육 권을 읽고 나면은 이 사랑이라는 글이 이 축약을 될 수 있고 또 불교의 경전을 읽고 나면은 자비라는 글인데 그런데 이 세종처럼을 읽고 나면은 뭐냐?
음.
저는 소통, 헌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경영하는 측면이나 지금 우리 정치하는 측면이나 이런 것도 거의 저는 이 top-down 방식이 아니라 하부 상달식으로 하는 이런 것을 여기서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야, 우리 오늘날 민주주의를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는데 왕정시대임에도 풀뿌리 민주주의를 하고 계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저 세종대왕은 늘 민의를 청취하기 위해서 변장을 하고 많이 백성들의 목소리를 좀 들었고요.
음. 어.
아, 그렇기 때문에 늘 세종은 아, 피곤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피곤해 있었다는 것은 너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과로가 아, 발생했다는 거죠.
음.
저도 이제 에, 저녁에 잘 때 왜 지금 자야 되느냐, 빨리 나는 지금 내일 가고 싶다, 일을 하고 싶은데, 이런 에너지가 있어요.
네. 어. 아, 정말요?
지금 그렇습니다.
야.
설렘이 있는 거예요. 아, 내일 지금 그야.
음.
이 세종대왕이 그랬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우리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 이,
어.
음.
이, 이 신하들에게 이 좋은 정책을 펼칠까, 이런 것을 늘 끊임없이 호기심을 가지고 분석하고 고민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음. 음.
경영을 하는 이 기업의 지도자들은 회사 같으면 자기 직원들에게 일방적인 것보다 본인이 먼저 실천을 함으로써 그게 자연스럽게 리더십이 따라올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그 책에서 가장 저는 좀 핵심으로 좀 꼽고 있습니다.
음.
아주 밑바닥에 있던 이런 분들도 참 섬겼어요. 굉장히 섬겼고 그때 당시에 노비들에게도 뭐를 줬냐면 출산 휴가를
어. 와, 정말
그러니까요.
이렇게 줬어요.
와.
맞아요.
이 강원도에서 기근이 일어나니까 그 양반들의 그 논밭을 잘라서 제공하고 이러한 부분은 저도 굉장히 어렵게 성장하고 밑바닥부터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주경야독을 그랬거든요.
네. 와. 네.
국회에 있는 한은 약자 편에 서서 그 약자를 대변하고 어, 실천을 해야 되겠다. 이런 데서 제가 굉장히 감명을 받았죠. 예.
아니, 그 세종대왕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훈민정음 창제라고 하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 늘 이렇게 배울 때 어린 백성이 중귀에 달아 <laughs>
예.
어.
문자와로 사마띠 아니할시 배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것도 사실은 뭐 말씀하신 백성과의 소통을 위한 거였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우리 글을 만들어서 참 오늘날 노벨 문학상까지 받는, 예.
야.
음.
저는 노벨 문학상을 참 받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 한글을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한글을.
한강 작가. 네. 그렇죠. 이걸 어떻게 이 번역을 하지?
예? 이게 번역이 안 돼요.
그렇죠.
어?
네.
맞아.
우리 작가 선생님 번역이 안 되잖아요.
네, 네.
<laughs>
검으면 검는 거지 까무잡잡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어,
어, 어려워요.
맛깔나는 말이 한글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한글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이렇게 세종대왕께서 이러한 것은 이것이 다 소통에, 우리 백성들과 소통, 소통의 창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세종대왕께서 이 언어를 창제, 한글을 만드셨다 이렇게
음. 그렇죠. 음. 음.
네.
좀 보는 겁니다. 음.
의원님, 요즘이 그 디지털로 또 많이 소통을 하잖아요.
음, 예, 예.
에스엔에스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야, 좀 이렇게 주의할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주의할 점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그 대학에서도 제가 강의하면서도 이야기를 했고, 어, 또 이렇게 어떤 특정한 곳에서 특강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 에스엔에스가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노출이 된 그 자체는 주홍글씨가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음.
네.
가급적이면은 이 에스엔에스에 긍정의 말을 좀 많이 넣자.
아.
아, 우리가 이제 국회의원들이 서로 대정부 질문이나 국회의원들 할 때 존경하는 뭐 김대식 의원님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네.
그럼 왜 존경하는 거를 붙일까? 그 존경하는 말을 하면서 한 번쯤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어?
음. 언어의 힘이군요.
그렇죠. 언어의 힘이죠.
네.
아부의 기술이라는 책을 보면은 역대 미국의 대통령 속에서 가장 아부를 잘했던 대통령이 누구냐? 링컨이라는 거죠. 아부라는 것은 아첨을 하면 안 되지만은 아부라는 것은 남에게 좀 긍정의 말을 해주는 거거든요.
어.
네.
어?
음.
기분 좋게 하는 말.
네.
그러면 자기도 기분 좋고 상대방도 기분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소통이고 통합이고 화합이다. 그래서 우리 에스엔에스도 젊은이들이 좀 가급적이면은 좀 긍정의
음. 네.
긍정적으로.
표현을 많이 써주는 언어를 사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키워드 볼까요?
자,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진정한 인간관계입니다. 어, 세종대왕은 워낙 신하나 백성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분이죠. 의원님께서도 저서에서 보니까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사람을 남기는 관계의 비밀, 여기서도 인간관계 중요성을 말씀을 하셨죠.
어.
저는, 아, 제가 이제, 에, 호가 어떤 분이 정해줬는데, 아, 만형만재.
호가 있으세요. 네. 만형만재.
형님이 만 명, 동생이 만 명.
와.
와.
그런데 제가 지금 육만 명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만이요?
그러니까 조선일보사에서
네.
네.
음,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이 네트워크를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굴까, 이거를
네.
네.
심층 취재를 했는데 제가 뽑힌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어, 어떤
오.
그때 그러니까는 통신사에서 쫙 해가지고 저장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기준인가요?
그때 당시에 사만 명이 좀 넘었어요. 예, 전화번호에.
전화번호부에 와.
우와.
그때는 막 네 대씩 전화기를 하는데 지금은 육만 명
<laughs> 네.
우와.
정도인데, 제가 이제 형님이 만 명, 동생이 만 명,
이야.
예.
누님이 만 명, 여동생이 만 명, 친구가 만 명, 기타 만 명, 육만 명
<laughs> 네. 네.
어.
이야.
이렇게. 그동안에 저는 소위 말해서 머리가 좋은 분들, 아이큐가 좋은 분들이 에, 잘 살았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앞으로 칠십 년은
음.
음.
네트워크를, 휴먼 네트워크를 잘한 사람이 잘 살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저는 늘 평소에도 같지만 거울은 먼저 웃지 않는다.
음.
음.
내가 웃어야 거울이 따라 웃는다.
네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항상 제가 먼저 다가갑니다. 제가 이제 왜 이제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냐면은, 제가 어렵고 힘들 때 정말 추운 겨울날
음.
음.
연탄 한 장이 없어서 베개를 움켜잡고 울면서 독학하고 고학할 때
어,
음, 어릴 때.
우리 주인집 딸이
진짜?
네.
오빠 이렇게 자면 큰일 난다.
어.
오.
그래서 연탄 한 장을 그 아궁이에 넣어줬어요.
네.
그날 저녁에 내가 얼마나 따뜻하게
음.
어, 그렇구나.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딸의 아빠가 몽둥이를 데리고
네. 네.
어머.
그 딸을 때리는
어.
이거 왜 넣어줬냐고?
거예요. 패는 거예요. 왜 넣어줬냐 이거지.
아이고야, 네.
그래서 아, 그 길로 제가 그 집을 나옵니다.
아.
나와서 저 여학생을 위해서라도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되겠다.
음.
야.
음.
연탄 한 장을 어, 저한테 아궁에 넣어줬던 그 여학생의 그 따뜻한 마음처럼 저도 정치를 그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제가 일을 해야 되겠다.
음. 네. 음.
이것이 바로 진정한 저는 인간관계 한 페이지가
어.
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야. 이 의원님 보면 아궁이 의원님이라고 불러야 되겠네.
아궁이.
따뜻하네.
그러게요. 아니, 근데 너무 의외인 게요.
예.
뵙기에는 굉장히 곱게 곱게 자라셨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어, 남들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
어린 시절에 그렇게 어렵게 자라신 거예요?
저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부모로부터 단돈 천 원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요?
어.
그리고 제가 전남 영광 출신인데 중학교를 제가 함평중학교를 졸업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부산으로 갔습니다.
어.
주경야독할 때 교장 선생님이 저를 새벽 한 시에 손을 잡고 달동네, 그러니까 올라가서 대식아, 이 많은 사람들이 잘 때 너는 깨어 있어야 되고 이 사람들이 공부할 때 너 공부해야 된다.
네.
제가 그거를 회상하면은요,
네.
어.
나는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 초능력, 초긍정,
어. 어.
음.
이런 힘이 어, 오늘날 이렇게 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 기운이 참 좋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먼저 웃고 항상 긍정적인. 근데 정말 대단한 게 요즘 그 말 아시죠? 이생망이라는 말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번 생은 망했어. 그래서 정말 뭐 부모한테 받은 거 없고 나 기반 없으니까 아유 그냥 뭐 대충 살 거야 하는 사람도 사실은 많은데 일어의 문학 박사 따시고 일본 유학도 다녀오시고.
망했어. 많죠, 많죠. 그렇죠. 저도 예, 예, 박사도 저는 두 개를 가지고 있죠.
네.
국내에서, 한국에서 박사 받고 일본에서 박사 받고.
네.
어.
아, 그리고 하여튼 책을 가까이 하고 어, 늘 지혜를 책 속에서 얻고 그랬죠.
음.
어.
사람을 또 귀하게.
그래서 제일, 제일 좋은 게 요 인생책. 나는 국회 방송 중에서 많은 방송이, 좋은 방송이 많이 있지만 제일 좋은 방송이 나는 인생책방,
네. 야, 아유
인생 책방?
인생책방이에요.
와, 의원님 최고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네.
어.
<laughs> 근데 요즘 사실 젊은 사람들 너무 살기 힘들다 보니까 주, 주변 사람 챙기는 거에 사실 크게 정성을 들이기가 어렵거든요.
인색하죠. 예, 예.
이런 관계에 대한 고민이 있는 사람들에게 좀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노벨 물리학상, 화학상을 이렇게 이 수상하는 이 사람들을 보면은 에이아이가 한 사람들이 그 상을 다 받았어요. 이제는 시대가 그만큼 바뀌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은 인간관계 속에서 그게 태어난다.
음.
그게 협업이 한 거거든요.
음.
젊은이들은 지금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참 살아가기가 한 거 아닙니까?
음.
지나고 보면은, 지나고 보면은 제일 쉬운 게 공부거든요.
음.
제일 쉬운 게 공부잖아요.
<laughs> 그거는 저희가
공부가요?
네.
막 공감해드리긴 어렵지만.
아, 저는 고개만 그냥 예의상 끄덕인 거예요, 의원님.
그래요?
<laughs>
공부가 제일 쉬워요?
아니, 우리 작가 선생님 안 그래요?
네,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인가요?
공부가 쉬운 거 아니에요?
쉬운 건 아닌데 가성비가 좋아요.
가서.
어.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어.
어,
그렇죠.
다른 거는
확실하니까.
머리가 좋아가지고.
인풋이 들어가면 확률적으로는 잘 모르겠는데 공부는 인풋이
어.
음.
들어가면 아웃풋이 확실히 나옵니다.
멘사 출신이거든요, 의원님.
네.
어, 다 머리로 배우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머리야, 머리.
머리로 배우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저는 다 그래요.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사고에, 생각의 사고를 좀 전환을 시켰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반드시 내 목표를 달성해서. 요즘 성공이 뭐 국회의원 되고 성공이고 장관 돼서 성공입니까?
음.
과학자 돼서 성공입니까?
음.
아니에요.
음.
성공의 개념은 나는 코미디언이 되고 싶다. 그럼 코미디언 되면 성공한 거예요.
어, 그럼요. 어, 저 성공했어요.
그게.
예.
나는 작가가 되고 싶다. 그럼 작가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 아나운서가 되면 성공한 거예요.
네.
어.
나는 우리 동네에서 조그마한 커피숍을 하는데 내가 좀 대형 커피숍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어.
그러면 성공한 거예요. 성공의 척도가 있는가? 어디에 뭐가 되고 지위가 높고 난 이런 게 아니고, 그러나 자기의 목표를 좀 뚜렷하게 세웠으면 좋겠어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음.
아, 절대 시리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음.
세상은 굉장히 넓고요. 뭐 할 일도 많고요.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그런 자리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네, 좋습니다. 아니, 근데 좀 주무셔야 될 텐데 잠도 못
어.
네.
주무시고 너무 달리기만 하는 것 같아서 우리 진영 씨가 쉬는 시간 잠깐 주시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럴까요, 의원님? 제가 그러면 의원님 조금 숨 좀 고르면서 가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
권진영의 휴게소 같은 시간, 결정 오엑스 시간이거든요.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바깥일에 열심히다 보면 집안일에는 소홀하기 마련인데 나는 가족과의 소통에 전혀 문제가 없다? 하나, 둘, 셋.
<gasps>
진짜요?
예.
와, 야, 질문 끝나기도 전에 올리셨어요.
야, 오, 진짜. 그 가족분들 얘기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의원님?
와, 아니 근데 <laughs>
맞아요.
어, 그 아마 들어도 아마 똑같은 답이 나올 거예요.
네.
어.
아니 근데 저는 상식적으로
오.
예.
육만 명의 사람을 챙겨야 되잖아요.
예, 예, 챙겨야죠.
그럼 가족한테는 정성을 들일 시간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바빠도 예, 아침 예, 새벽에 일어나면은 우리 가족 밴드가 있습니다.
응.
오, 와.
가족 밴드.
가족 밴드에다가 제가 글을 쓰죠. 글을 쓰고 어, 사진을 올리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좋아요 뭐 이렇게
우와.
어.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고.
<laughs> 좋아요인데 이렇게 해서.
좋아요 누른다는 거죠.
잘못 알고 계셔 지금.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 막내가 미국에서 유학을 할 때 저는 이게, 이게 공부를 잘 안 하는 거예요. 미국은 고등학교가 사 년인데 사 년 동안 내가 하루도 빼지 않고 편지를 썼습니다.
네.
<gasps> 와, 이메일을 쓰신 건가요?
편지를. 아니요, 지 손편지를 써갖고 계속 보내는 거죠.
어머, 진짜요? <gasps>
아, 너 잘 있냐? 밥 먹었냐? 오늘 뭐 학교 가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내가 오늘 인생 책방에 출연을 했는데
네. 어.
네.
이러이러한 질문이 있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답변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음.
예를 들어서
와.
오, 와.
나는 오늘 무슨 신문에 사설을 읽어보니까 이러이러한 것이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gasps>
정치, 사회, 문화, 뭐 경제 이런 모든 분야를 망라해가지고 간접적으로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이야, 아니 소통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데요?
늘 소통해. 아무리 바빠도 어, 소통에는 그래서 자신 있게 제가 요거.
훌륭하시다. 자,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지금 전화해서 이유는 묻지 말고 만나줄 수 있냐고 했을 때 최소 다섯 명은 나올 것이다. 하나, 둘, 셋.
오, 역시
야, 긍정의 아이콘.
예.
관계에 자신 있으신 거예요.
어.
한 뭐 백 명도 지금 전화하고 나오는데.
와. <laughs>
진짜요?
예.
어, 이건 실험해보고 싶은데요.
예.
아, 진짜 바로
너튜브에 한번
<laughs>
한번 실험해보고
올리세요,
예.
싶은데요?
의원님.
실험 한번 해봐도 될 거예요.
나, 와, 의원님 대단하시네요.
네.
만나자 이러면 백 명은 오케이 할 거예요.
야, 바쁜데.
와, 야, 이렇게 뭔가 사람의 관계에
응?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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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신 있고 확신이 있다는 건 대단한 보물이에요.
네, 네, 네. 다음 질문 드릴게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솔직한 진실보다 약간의 거짓이 필요하다?
음.
하나, 둘, 셋.
오?
아, 진짜요?
아니에요?
아이, 의원님 요즘에 솔직하면은 약간 좀 허점이 드러나잖아요.
아니, 아니 허점이 드러나도 그렇게
네. 아니, 그러면 내가 솔직하게 했을 때 그 사람이 떠날 수도 있잖아요.
어.
떠날 수 있는데 진정 어린 이야기 하면은 절대 떠나지 않죠. 오히려 더 고마워하죠.
어.
그때 그 상황은 굉장히 섭섭하죠.
네.
음.
섭섭하고 밉지.
음.
음.
그렇지만은 딱 한 시간만 지나면은 아, 그 말이 진정한, 그거를 이해 못하고 떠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예,
바쁜 일정을 즐기는 소소한 나만의 행복이 있다? 하나, 둘, 셋.
오!
뭘까요?
있다.
뭐.
저는 걷습니다. 아,
아, 많이
걸어요.
그래요.
걸으세요?
오.
하루에 만 보를 안 걸으면 나 집에 안 들어갑니다. 첫째 기분 전환이
음.
어, 그래서 긍정의 힘이 막 생기시나 보다.
예, 되고, 예, 그래서 예, 두 번째는 이제 걸음으로써 이제 운동, 이제 자기 건강 관리가 되고,
그러게요. 그렇죠.
네.
음.
세 번째 그, 어, 이제 걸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와, 대단하시네요.
예,
우리 김대식 의원님의 솔직한 오엑스 퀴즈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야, 의원님의 에너지가 어디서 오는지를 볼 수 있었던 잠깐 쉬는 시간이었는데 계속해서 키워드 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키워드는요, 바로 교육의 미래입니다. 어, 우리 세종대왕도 인재 교육의 중요성, 뭐 인물을 어디에 쓰느냐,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느냐를 굉장히 고민하셨던 분이잖아요.
음, 어, 저도 책을 보니까 황희정승이
음.
예.
어.
약간 저는 청년결백하고 그런 분이신 줄 알았는데 약간의 또 사생활 문제가 있잖아요.
어, 저 깜짝 놀랐어요. 그런 일이 있었다니.
그거 있잖아요.
와.
그러면 보통 막 세종이 내칠만도 한데 내치지를 않으시거든요.
그 사람의 장점도 있지만 약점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음.
또 민주주의라는 게 또 사십구 퍼센트 반대와 오십일 퍼센트 찬성 이 퍼센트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사람이 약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런데 공과 과가 있으면은 과보다 공 쪽을 좀 많이 볼 필요가 있어.
음, 음,
근데 세종대왕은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황희정승이 그런 흠집이 있어도 황희정승만한 인재가 없다.
음,
이 인재를 한번 잃게 되면은 국가의 큰 손실이다. 이래서 어, 인재를 등용하셨고 어지간한 그런 실수는 다 용서를 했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인재를 넓은 공간에서 찾는데 세종대왕께서는 많은 어, 심혈을 기울였다, 이렇게
음.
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교육하는데 세종대왕은 누구보다도 앞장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저는 이제 삼십오 년 동안 교수 총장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언제까지 국회의원 할 줄은 모르겠지만은 국회에 있는 한 난 다른 상임위는 갈 생각을 안 합니다. 오로지 교육위원회만 해서 우리가 산업화 민주화를 성공하고 아, 세계 탑 텐으로 올라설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왔느냐? 나는 교육에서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부모님들이 나는 헐벗고 굶주려도 내 자식만큼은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이러한 힘이 오늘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나라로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러나 지금 교육의 형태를 보면 굉장히 우리가 불안한 마음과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리셋 교육을 해야 된다.
리셋.
다시 교육으로 가가지고 이제 이 시대에 걸맞는 이런 교육의 패러다임을 우리가 만들고 또 교육의 이 그 미래를
네.
네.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음. 대한민국이 더 성장할 것이냐, 음. 여기서 추락할 것이냐, 음. 이것도 저는 교육에 달려 있고 음. 인구 문제도 저는 교육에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음. 모든 사회생활 이런 것도 전부 교육에 달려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점에서는 아, 앞으로 이 교육위원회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에, 그거를 다 역량을 다 쏟아붓겠다.
교육이 미래다라는 말 많이 하는데 교육위원회에 워낙에 그 교직에 한 삼십여 년 계셨던 분이 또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시니까 어떻게 교육이 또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예.
어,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이제 의정활동 계속 이어가셔야 되잖아요. 음, 김대식 하면 어떤 의원이다라고 딱 떠올렸으면 하는 그런 게 있으실까요?
김대식이라면은 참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다.
음,
그리고 아, 소통과 협치를 아, 잘하는 국회의원이다. 이렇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예. 지금 모든 그 여야 관계뿐만 아니라 같은 당끼리도 저는 소통이 좀 많이 부족하다.
네.
그것은 왜 그러냐? 자기 이기주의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자기 이기주의. 상대방의 입장을 내가 저랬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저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이렇게 꼬여 있는 실타래를 하나하나 이렇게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지혜가 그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진영 씨 오늘 의원님 만난 소감 어떠셨어요?
어, 의원님은 정말 노래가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laughs> 왠지 의원님을 만나니까 힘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국민들에게 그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시한 작가님 간단한 추천평 부탁드릴게요.
요즘 아이들이 롤모델로 삼을 만한, 뭐 존경할 만한 인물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세종대왕 같은 분들이 좀 부각이 되어서 아, 내가 따라야 될 존경할 만한 인물들이 있구나, 저렇게 살았으면 되겠다라는 롤모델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책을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김대식 의원님께서 인생책으로 가져오신 세종처럼 이 책을 통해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어, 우리가 오백 년 역사를 뛰어넘는 그 하나의 선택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평범한 우리 국민, 우리 시민들도 늘 어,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신념, 그리고 늘 자기를 낮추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리고 어, 갈등의 이게 에, 벽을 뛰어넘고 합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대한민국은 더욱 더 큰 대한, 대한민국으로 저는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에, 보고 저는 이 책에서 그 답을 찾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소통과 헌신의 리더십을 보여준 세종대왕처럼 의원님만의 따뜻한 의정활동 계속 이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김대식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